네, 안녕하세요. 오늘 볼 게임은 브롤스타즈인데요. 제가 형아 계정으로 자, 여기 이거 까볼 거예요. <clears throat> 데릴, 리코, 돈 에드거, 8비트 비비, 루, 타라, 데릴, 레온, 페니, 메가 상자, 짠, 아, 보, 엠즈, 타라, 엘프리모, 레온, 다이너마이트, 엠즈, 니타, 칼, 로사, 니타, 팸, 불, 엠즈, 페니, 리코, 루, 타라, 츄, 데릴, 자, 코인, 콜트, 엘프리모, 마지막 대형 상자, 아, 안 나왔다. 보, 칼, 루, 아, 안 나왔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끝!